자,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얼음사이다입니다. 자, 최근에 민주당 신현영 의원이라는 사람이 많은 논란이 되고 있죠. 이태원 사건 당일날에 갈 길이 바쁜 병원의 닥터카를 마치 개인의 자가용 마냥 사적으로 이용하는 바람에 닥터카의 현장 출동 시간이 30분가량이나 늦어지는 충격적인 사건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시간이 흐르면서 더욱더 놀라운 사실들이 하나둘씩 계속해서 추가로 밝혀지고 있습니다. 어떤 것이냐? 놀랍게도 신현영 의원이 직접 명지병원에 자기가 연락을 해가지고 닥터카를 불렀다라는 것입니다. 국회의원이 부르면 부담스러웠겠죠. 아니 무슨 개인 콜택시도 아니고 지가 뭔데 병원차에 연락해가지고 닥터카를 오라가라 호출을 한단 말입니까? 자, 관련된 내용을 살펴보면은 참으로 가관입니다. 신 의원이 사건 당일에 명지병원 측에 직접 연락을 해가지고 함께 현장으로 가자고 했다라는 것입니다. 관계자가 직접 증언을 한 거예요. 그리고 이에 명지병원의 재난의료지원팀이 신 의원의 집 근처에 들렀다가 현장에 갔다라고 합니다. 자, 막장도 이런 막장이 없죠. 결국 사람들이 비판하고 우려했던 거, 똑같은 경로를 다른 차들은 이렇게 빨리 갔는데 왜 너희만 유독 30분이나 늦게 갔느냐, 이거를 지적을 하고 파고 들어갔던 것인데 결국 사람들이 비판하고 우려했던 그 관점이 정확하게 맞아떨어진 겁니다. 대한민국 네티즌들 대단하죠. 자, 한편 의료 관계자들의 말에 의하면은 신 의원은 의사 출신으로 민주당에 영입되기 전까지 명지병원에서 근무를 했었다라고 합니다. 자, 그러다가 민주당의 비례대표로 들어갔다라고 해요. 사실 이쯤 되면은 병원에서도 냄새가 납니다. 그죠? 이 부분은 제가 영상 마지막에 설명을 또 드릴게요. 자, 또한 의료 관계자들의 말에 의하면은 명지병원과 가까운 사이인 신 의원의 요청을 이게 거절하기 어려웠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일단 이런 거는 대표적인 갑질 사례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겠죠. 자, 더욱더 충격적인 사실은 이태원 사건 당일날 병원 재난의료지원팀이 출동을 할 때 그 닥터카에 신현영 의원의 남편도 그 자리에 동승을 했다라고 합니다. 의료지원팀들 타고 구급약품에 그 뭐 귀중한 의료장비에 응급장비 실어가기도 비좁은데 자기 집에 들렀다 가라고 하면서 남편까지 동승을 했다라고 해요. 이거 완전 개인 자가용이 따로 없죠. 덕분에 신현영 의원 두 부부를 태우기 위해서 사건 당일날 닥터카의 출동이 30분가량 늦어졌다라고 합니다. 이래놓고 뻔뻔하게도 신현영 의원은 무슨 짓을 하고 다녔느냐. 방송에 기어 나와가지고는 자기가 의사라고 그렇게 유세를 부려대고 골든타임을 운운하면서 더 많은 사람을 살릴 수가 있었네 없었네 이딴 소리를 하고 다녔습니다. 기가 막히죠, 여러분들. 이 뭐 의사 면허증 없는 사람들은 억울해가지고 어디 서러워가지고 살 수나 있겠습니까? 기가 막힌 노릇입니다. 자, 그리고 또 이 신현영 의원은 자기 남편까지도 동승을 시켰다라는데 이게 이제 말이 되냐라고 네티즌들이 비판과 지적을 하죠. 이 비판 여론이 거세지자 이제 자기 남편도 일반인이 아니고 우리 남편도 치과 의사여서 도움을 주려고 그랬던 거다. 이런 식으로 이 사람이 물타기를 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현 의료계 관계자들, 현 의사 선생님들은 이거를 비판하고 반박하고 나섰습니다. 요컨대 미국의 응급재난지원팀의 명단을 살펴봐도 치과 의사는 없다라는 겁니다. 그 응급의료팀 편제에 치과 의사는 없다라고 해요. 미국의 보건복지부 홈페이지에 나오는 사실이라고 하죠. 동물수의 재난지원팀 같은 것도 있고 당연히 일반적인 약사, 보급, 통신요원들은 있어도 응급재난 상황에서 치과 의사가 특별히 들어가 있지는 않다라는 것입니다. 명단에 공식적인 그 인력 편제에 치과 의사는 없다라는 거죠. 이제 훨씬 더 응급한 것들이 많으니까요. 완전 그러니까 이 어떤 치아가 손상되고 이런 레벨을 넘어서서 진짜 목숨이 경각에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이 재난 공식적인 어떤 재난 인력 편제에 이런 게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 핑계죠. 자기 남편 데리고 간 거 쉴드 치려고. 자, 또한 기왕의 의사라는 거를 그렇게 내세우는 부부 둘이서 뭐 그래 피치 못하게 닥터카를 타고 갔으면 거기서 제대로 몇 시간 동안 봉사하고 일해주면서 좀 현장 구조 인력들의 부담이라도 실질적으로 덜어주던가. 그러면은 자기도 이럴 때 핑계댈 거리들이 많이 있었겠죠. 근데 어떻게 했습니까? 정작 온갖 코스프레는 다 해놓고 실제로는 고작 15분 정도만 대기 타면서 사진이나 이렇게 한두 방 찍어대다가 자리를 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거는 진짜 이쯤 되면은 사람이 할 수 있는 행동이 아니죠. 이 사건, 그러니까 이 사진을 대표적으로 말을 하는 거예요. 마치 본인이 대단한 전문가인 것 마냥 관계자인 것 마냥 자기 SNS에 멋있게 남길 수 있는 사진 한 방만 딱 찍고는 장관차를 타고 자리를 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가 막힌 네티즌들은 이렇게 비판을 하는 거죠. 아주 그냥 왕이 따로 없다. 아니 왜 대통령 전용기라도 불러서 이용하지 그랬냐. 이런 반응들도 있었고, 진짜로 민주당의 이중성이 쩐다. 저래놓고 저런 사진을 올린 게, 저래놓고 저런 사진을 올리고 다닌 게 더 소름이 돋는다. 뭐 이런 상식적인 네티즌들의 압도적인 반응을 볼 수가 있습니다. 거의 뭐 99% 비율이죠. 자, 그리고 한번 터지기 시작하자 문제점과 폭로들이 줄줄이 이어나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신현영 의원은 재난의료지원팀도 결국 보다시피 아니었는데 사적으로 닥터카를 이용한 것부터 해서 이제는 출입증 무단 패용 의혹까지 논란이 되고 있는 겁니다. 아까부터 계속 보고 계신 바로 이 사진의 이런 부분을 말하는 겁니다. 마치 자기가 전문가이고 실질적으로 이 일의 어떤 관계자인 것 마냥 신분증 목걸이까지 폼나게 하나 걸치고 온갖 폼을 다 잡으면서 이런 사진을 찍어서 SNS에 올린 뒤 15분 만에 자리를 떠나버렸다라는 거죠. 이런 거를 사람들이 비판을 하는 거거든요.
도저히 이게 할 수 있는 행동이 아니라고 말입니다. 어디서 뭐 한 개 구했는지 힘으로 하나 얻어온 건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실제로 공식 재난의료지원팀의 명단과 인력망에 신현영 의원은 없었다라고 하죠. 그러니까 정말 알면 알수록 이게 저쪽 사람들이 여러분들 감탄 나오죠. 얼마나 저 사람들이 뻔뻔하고 위선적이며 동시에 가식적인 인간들인가 우리가 익히 짐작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사실 우리의 상상의 범위를 초월하고 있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 이상한 함정이 또 하나 더 있습니다. 집중해서 들어보세요. 자, 지금까지의 내용만 보면은 명지병원은 그냥 불쌍한 피해자처럼 보일 겁니다. 그죠? 민주당 신현영 의원의 갑질에 당한 불쌍한 병원처럼 보일 겁니다. 뭐 물론 그것도 일부 맞기는 하지만 알고 보니 이 병원도 좀 이상한 것들이 한두 가지가 아니라는 거죠. 예전부터 민주당 정치권과 유독 역사가 깊은 곳이라는 겁니다. 자, 살펴봤더니 운동권 출신의 이사장은 어느 지역이냐? 호남 지역 출신이었죠. 그리고 또 성남에 살고 있던 그런 이재명의 아들은, 성남에 살고 있던 이재명 아들은 굳이 자기 지역에도 수두룩한 그 많은 병원들을 냅두고 50km가 떨어져 있는 명지병원에 굳이 입원을 하질 않나. 또 조국의 딸도 바로 그 사람도 레지던트를 지원했던 곳이고, 또 박원순 아들 병역 논란 때 무릎 연골에 CT를 찍은 곳도 바로 이곳이었습니다. 그리고 문정부 시절에 그렇게 말이 많았던 그 마스크 독점 지오영 사태 기억나시죠? 그 지오영과 사업관계에 있던 곳도 어디냐? 바로 이 명지병원이었다라고 해요. 그리고 바로 오늘 문제가 되고 있는 신현영 의원도 어디 출신이었습니까? 이 명지병원 출신이었죠. 가정의학과 출신이었는데 이상하게 코로나 사태가 터지고 나니까 갑자기 감염병 전문가로 알려지고 둔갑을 하더니 그 언플해가지고 주가를 끌어올린 다음에 민주당 쪽에서 비례대표 1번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쯤 되면 여러분들 그다지 순수한 병원은 아니기는 합니다. 그죠? 저쪽과 전통적으로 연관성이 굉장히 깊은 곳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마지막으로 특히 또 젊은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제가 강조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왜 저쪽 정치권이다, 뭐 민주당 정치권이다 이러면은 우리나라 어른들이, 우리나라 어떤 보수 우파 성향의 어르신들이 치를 떨잖아요. 근데 그게 정말로 그럴 만한 이유가 있다라는 겁니다. 어른들이 잘못된 게 아니라고요. 그러니까 저것들이 지금 하고 있는 이런 어떤 유착 관계들을 한번 보세요. 전통의 역사들을 보라고. 온 세상 구석구석에 저런 것들이 뿌리를 내리지 않은 곳이 없고, 이런 사람과 연결되어 있고 저런 정치인과 연결되어 있고 마스크 독점 지오영 사태랑도 연결되어 있고, 신현영 의원이 바로 이 병원의 어떤 가정의학과 출신이었고, 뭐 더불어 이 시민당의 어떤 비례대표 1번을 받아가지고 정치권에 등판을 했고, 그죠?
이런 것들이 온 세상 구석구석에 저것들이 뿌리를 내리지 않은 곳이 없고 조직과 인력망이 정말로 우리 소프트한 이 정치사회 별로 관심이 없는 일반인 분들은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저것들의 조직망이 대한민국 구석구석 뻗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하려는 말이 뭐냐면은 어려운 게 아니에요. 부디 두 번, 세 번 조심을 하시면서 대한민국의 그 어르신들의 판단력이나 우리가 볼 때 아, 어르신들 저거는 너무 극우스럽다, 어르신들 너무 억척스럽다 이런 생각을 우리가 하잖아요. 젊은 우리가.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죠. 어른들의 그 억척스러운 모습이 알고 봤더니 충분히 그만한 이유가 있었구나. 아, 그만한 이유가 있어서 그렇게 병적으로 조심하고 진저리를 떨어댔던 거구나. 이런 거를 우리가 한번 깊게 생각을 해봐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그래서 항상 우리 젊은 세대에게 강한 태도를 두 번, 세 번 주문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넋놓고 있다가 뭔 모르고 있으면 뒤통수 맞고 당합니다. 호되게 당합니다. 항상 의심하고 경계하고 조심하십시오. 시청해 주셔가지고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